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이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죽이는 율법주의, 살리는 율법 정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은 이 땅을 공의롭고 정의롭게 만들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으셨던 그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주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가운데 하나는 율법을 없애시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성취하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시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믿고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룩하고 복된 율법의 말씀을 성취하신 예수님처럼 귀하고 소중한 율법을 삶의 자리에서 이루어 나아가야 합니다. 죄는 하나님께서 주신 귀하고 소중한 율법을 율법주의로 바꿔 사람을 억압하고 짓누르는 수단으로 전락시켰습니다.
율법의 정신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람을 살리고 자유하게 하는 것이었지만 율법주의는 글자 하나하나를 철저하게 기계적으로 적용하여 사람을 죽이며 율법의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사람을 죽이는 율법주의는 무엇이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게 하며 생명을 살리는 율법 정신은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율법 정신이 무엇인지 깨달아 율법을 주신 우리 주님의 마음이 무엇이며 율법의 정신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정신은 무엇인지 배우게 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배가 고파 이삭을 잘라먹는 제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지나갈 때 너무나 배고파 이삭을 잘라먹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한 제자들이 식사할 겨를도 없이 바쁘게 이동하기 위함이었던지 아니면 식사 한 끼 제대로 할 수 없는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지 성경은 그 배경까지는 가르쳐주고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은 제자들이 매우 배가 고픈 상황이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뒤를 쫓아오고 있었던 바리새인들이 그 모습을 포착하였고 예수님을 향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하지 못할 일을 제자들이 한 것이냐며 질문하였고 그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이 시장할 때 성전에 들어가 오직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먹었던 사건을 말씀하시며 왜 이것은 문제 삼지 않으면서 제자들이 배가 고파 이삭을 잘라 먹는 것을 문제 삼느냐고 바리새인들을 향해 다시 질문하셨습니다. 다윗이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먹을 수 있었던 이유는 왕의 명령을 수행하고 있는 자라고 고백했던 다윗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의 일, 곧 주님의 일을 수행하는 거룩한 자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윗이 수행했던 일과 비교되지 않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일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다윗보다도 더 영광스럽고 거룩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제자들이 배가 고파 이삭을 먹는 사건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며, 동시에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으로서 배고파하는 제자들의 배를 조금이나마 채워주기를 원하시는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율법의 글자에 매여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배고파하는 이웃의 고통과 아픔을 보지 못하며 정죄하고 비난하는 데 앞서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우리 예수님은 배고파하는 제자들을 먹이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 안에서 이웃을 돌보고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이루는 주님의 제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 눈을 떼지 않고 주도 면밀하며 집요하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그곳에 모인 자들을 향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회당에는 오른손이 말라 고통 가운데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구약은 손 마르는 질병을 하나님의 진노로 여겼기 때문에 아마도 그 사람은 회당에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소외된 사람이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오른손 마른 사람은 그 질병으로 인해 고통 가운데 있었고 일상의 삶이 무너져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고발할 증거를 찾기 위해 회당에 잠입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무엇으로 주님을 책잡아 고발할 수 있을까 눈을 떼지 못했고 주도 면밀하며 집요하게 행동 하나하나, 말씀 하나하나를 예의주시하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안식일 회당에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고 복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고발한 증거를 찾기 위해 눈을 떼지 못하고 주님을 예의주시하고 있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 악한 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복음이 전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귀를 닫고 말씀을 향해 마음의 문을 닫았던 그들에게 예수님이 전하시는 복음은 소음에 불과했고 공중에서 사라져버리는 의미 없는 것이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영광스러운 복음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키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영광스러운 복음을 사모하며 말씀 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 마음의 소원을 품고 주님의 말씀을 귀하고 복되게 여기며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우리 예수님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며 생명을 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안식일 회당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쳐 주신 예수님은 그곳에서 주님을 고발할 증거를 찾고 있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악한 생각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오른손 마른 사람을 회당 한가운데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향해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이 둘 중에 어느 것이 옳은 것인지 질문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의 의도는 명확했습니다. 안식일은 선을 행하는 날이며 생명을 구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지 않는 것은 악을 행하는 것이며 생명을 구하지 않는 것은 생명을 죽이는 것임을 알려주시며 안식일 율법에 매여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지 않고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것은 악을 행하는 것이며 생명을 죽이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향해 안식일에 선을 행하며 생명을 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율법주의에 갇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악을 행하는 것이며 생명을 죽이는 것임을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 예수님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시간을 선을 행하며 생명을 구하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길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주신 귀하고 소중한 시간을 선을 행하며 생명을 구하는 시간으로 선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의 정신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율법으로 선을 행하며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날마다 주어진 삶을 감사하며 주님의 뜻 안에서 복되고 영광스럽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복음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